가만 보자. 나는 아니야. 그래, 난 말이지. 아니야.
손님, 빨리 주문하시겠어요? 줄이 밀렸잖아요.
에,
저기요, 인어맨. 게살버거 드세요.
좋아, 결정했어.
야, 결정했다!
난 게살버거 하나 주고 얘한텐 어린이 햄버거 줘요.
아니, 아니, 잠깐만 기다려요. 난 어린이 햄버거 싫어요. 나도 어른용 게살버거 달라고요.
하지만 게살버거는 자네한테 너무 커. 다 못 먹을걸.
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날 어린애 취급해?
조개소년도 눈을 크게 뜰 줄 아네.
<laughs> 똑똑히 말하지만 난 애가 아니라고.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단 말이야. 이렇게 주름살 사이로 머리카락도 나는걸. 아이고, 그랬죠. 어린이 버거 하나, 그리고 유아용 의자 대령이요. <laughs> 난 68살이야. 그러니까 게살버거 달란 말이야.
이러다 다 식겠어. 내가 먹여줄까?
영감탱이나 드셔. 여자용 속옷을 입고 있는 녀석을 상대해주는 것도 이젠 지겨워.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조개맨이다. 날 좋아하지 않는 시민은 이제 나도 보호해주지 않을 거야. 알았죠?
난 좋아해요, 조개맨.
내 이름은 조개소년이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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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, 이번 건 실수다. 아무튼 자네가 날 영웅으로 대접해주기 싫으면 이제부터는 날 악당으로 대접해야 될 거야. 그것도 아주 사악한 악당.
악당!
악당! 악당!
난 이제 어둠의 세계로 가겠어.
전등을 다 켜면 돈이 많이 든다.
악당 찾은 것들 다 튀어나와!
아이고, 어쩌면 좋아. 인어맨과 조개소년이 맞서 싸우던 악당, 광선맨과 악마 방울이잖아.
잘 지내, 이 영감탱이야.
잘 가. 자네가 좀 먹여줄래?
잠깐 정규 방송을 멈추고 아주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광선맨과 악마 방울, <laughs> 그리고 이제부터 악당이 되겠다고 하는 조개소년.
아, 조개맨이라니까.
아무튼 셋이서 비키니 시티를 뒤흔들고 있습니다.
<laughs>
잡히면 또 부러진다.
이 세 악당이 뭉쳐 새로운 이름을 지었다는군요. 모든 악당은 멍청하다파, 쉽게 줄여 모왕멍파. 이제 어쩌죠? 이들의 범죄는 언제 끝날까요? 범죄를 무찌를 방법은 있을까요? 아, 왜 제가 이런 질문을 해야 되는 걸까요? 이러면 어디 있는 거예요?
나 여기 있어. 시민 여러분, 걱정 말아요.